그는 단 한 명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일곱 명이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로 가족을 살해하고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후쿠오카현 구루메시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난 마츠나카 후토시는 어려서부터 언변이 좋아 사람을 쉽게 사귀는 아이였습니다. 위로 누나가 둘이 있어 성격이 좋을 것 같았지만 승부욕이 강하고 본인이 원하는 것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무엇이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잔인함을 보이기도 하는 아이였습니다. 외모로 보면 얼굴도 잘생기고 공부도 잘해 호감이 있어서 언뜻 보면 착하고 성실할 것 같았으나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반장도 여러 번 했던 그는 선한 이미지를 이용해 돈이 떨어지면 친구를 불러 돈을 뜯어내는가 하면 힘없는 친구를 구타해 귀중품을 빼앗아가 금품으로 만드는 아주 못된 습관이 어린 시절부터 몸에 배어 있었습니다. 그가 이런 습관을 지니게 된 뒤에는 조그만 상점을 운영하며 가족의 생계를 운영해야 하는 스트레스가 가득한 아버지의 강압적이고도 엄격한 교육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과잉보호 또한 자녀 교육이 잘못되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운영하시던 이불 가게를 이어받게 된 아버지는 천구백육십팔 년 야나가와시로 이사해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간 마츠나가는 초등학교 시절 장기를 살려 학급 웅변대회에 나가게 되었는데 선배들을 제치고 우승을 해 선생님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운동신경도 뛰어나 배구며 축구 동아리에서 팀장을 했고 사교성이 좋아 항상 친구들을 몰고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학생이 마츠나가에게 돈을 빼앗겼다며 선생님을 찾아가자 선생님은 그 학생의 말을 믿을 수 없다며 반신반의했습니다. 선생님들 앞에서는 항상 반듯하고 공부도 잘하는 학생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친구들을 모아놓고 우리 집안은 대기업의 누구와 친분이 있는 관계인데 졸업하면 대기업으로 취직될 것 같다든지 일본 내 유명인들과 언제든 연락을 하면 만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다녔습니다. 당시 그의 언변이 얼마나 좋았던지 친구들은 정말 그의 배경이 좋은 줄만 알고 부러워했는데 실상은 모두 그가 지어낸 이야기였습니다.
선생님이 가정방문 통보를 하면 부모님이 친척집에 가 있어 만나기 힘들다고 변명을 둘러대면서 부모의 실체를 모르게 했습니다. 마츠나가는 고등학교에 들어간 후 돈 쓸 곳이 많아 힘없는 친구들에게 돈을 빌리는 횟수가 잦아지게 됐는데, 그가 친구들에게 돈을 쉽게 빌릴 수 있었던 이유는 아버지가 중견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인데 해외 출장을 가서 용돈을 주지 못하고 있으니 돌아오시면 곧바로 빌린 돈을 갚겠다며 안심시켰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를 악마로 만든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고등학교 이 학년 선도부장으로 당선이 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선도부장이 되면서 권력을 마구 휘두르더니 한 여학생과 불순한 관계를 갖게 되었는데 이 사건이 선생님들에게 밝혀지면서 다니던 학교에서 퇴학당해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야만 했습니다. 이전 학교에서 사고를 쳤으면 전학간 학교에서는 반성하며 학교를 다녀야 했으나 마츠나가는 전학간 학교에서도 학생들을 몰고 다니며 폭행이며 감금, 갈취를 일삼아 문제 학생이 되었습니다. 한 번은 쉬는 시간에 우등생이 공부하고 있는 책상으로 가 상납금을 가져오지 않으면 학교를 다니고 싶지 않을 만큼 괴롭혀줄 테니 날짜에 맞춰 돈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고등학생의 신분으로서 행하기 힘든 그의 범행은 이뿐만이 아니었는데 힘없고 공부에 관심이 없는 학생들을 데려다 자기 하인처럼 부렸습니다. 쉬는 시간에 먹을 것을 사오라고 하는가 하면 자신의 숙제를 대신하게 하는 명령을 내려 상명하복을 조성해 만약 말을 듣지 않으면 감금하고 구타를 일삼았습니다. 한 번은 같은 반 친구가 말을 듣지 않자 데리고 있는 조직원들을 동원해 한적한 곳으로 끌고 가 학교도 못 가게 감금한 후 명령을 따르겠다는 확인서를 받은 후에서야 풀어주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마츠나가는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나 대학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학창시절 내내 하인처럼 부리던 친구들이 숙제를 대신 해줬기 때문에 학교 성적은 좋았으나 대학에 들어갈 실질적인 머리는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보다 못한 친구들도 대학에 진학하고 혼자만 대학에 못 가자 후쿠오카 시내에 있는 과자점에 취직한 그는 십 일도 못 되어 적성에 맞지 않는다며 그만둬버렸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아들이 마땅히 할 일이 없이 방황을 하자 걱정이 되었던 아버지는 자신이 운영하던 사업을 이어받으라며 마츠가나에게 스무 살이 되던 해 아버지의 이불가게 상점 운영권을 넘겨줬습니다. 그러자 그는 곧바로 유한회사 월드라는 회사를 설립했는데 나중에는 사명을 유한회사 마츠가나 전기라는 이름으로 바꾸며 가전 판매회사를 차렸습니다. 이 회사는 실제로 국세청에 사업자를 등록하고 정식으로 사업을 한 것이 아닌 유령 회사였는데 마츠가나 전기 대표라는 명함을 만들어 돌린 게 전부였습니다. 그는 실제로 상품을 파는 것이 아닌 가전 방문 판매 방법으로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물건은 없으나 투자자에게 대기업에선 입금을 하면 물건이 보관되어 있으니 영업권을 가지고 사람들을 동원해 팔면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을 공동 배분하자는 논리였습니다. 한마디로 현재의 피라미드 수법이었습니다. 그가 투자 대상으로 끌어들인 사람들의 대부분은 고등학교 친구들과 단기간에 많은 돈을 벌고 싶어하는 여성들이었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은 그에게 아주 좋은 먹잇감이 되었는데 별다른 육체적 노동도 없고 정신적 스트레스도 없어 자기 밑으로 사람만 끌어들이면 그들이 팔아온 돈을 비율로 받아먹는다는 것이 무엇보다 매력적인 방법이었습니다. 마츠나가는 이런 투자자들에게 의심을 사지 않기 위해 가짜 대기업 납품 계약서를 만들어 투자자들에게 보여주었는데 이 계약서를 본 투자자들은 의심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좋은 물건을 가져가기로 하고 투자금을 넣은 투자자 여성이 별 실적도 못 올리고 판매원 섭외를 하지 못하자 마츠나가에게 투자금을 돌려달라고 했는데 분노한 그는 투자금은 이미 가져간다는 물건값으로 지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돌려줄 수 없으니 만약 한 번만 더 돈을 돌려달라는 말을 하면 가족을 감금해 손해본 금액을 받아낼 것이라며 협박했습니다. 그러자 너무 무서웠던 그녀는 반문하지 않고 그대로 돌아가 버렸다고 합니다. 마츠나가는 그 이후로도 누가 또다시 투자금을 돌려달라고 하면 자신은 정보 특수기관에 있는 인물이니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정원에 있는 사람이니 언제든 너를 감시하고 가족의 일거수일투족을 알 수 있다. 그러니 조심해라 하며 협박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에는 아내와 결혼한 후 회사 뒤 빈 공터에 오 층짜리 건물을 올려 지인 이백여 명을 초대한 후 성대한 파티를 열어 사업이 건재함을 선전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자본금 오백만 엔을 돌파해 유한회사에서 주식회사로 변경한 후 주식을 발행했습니다. 결혼도 하고 청년사업가로 성공한 그는 시에서 유능 청년사업가로 선정되면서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창들과 술자리를 같이 할 기회가 있었는데 당시 스물아홉 살이었던 마츠나가는 여자 후배로부터 오가타 준코라는 여성을 소개받았습니다. 준코는 당시 이십육 세에 아주 조용하고 자기 주장이 없는 차분한 성격의 여성이었는데 돈벌이가 마땅치 않았던 그녀에게 다단계 사업은 아주 구미가 당기는 직업이었습니다. 평생 누군가에게 주목받은 적이 없었던 그녀는 마츠가나의 칭찬과 친절에 빠르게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너는 특별한데 왜 그런 걸 못하고 있는 거야? 내가 네 옆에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너는 곧 훌륭해질 거야. 라는 칭찬을 하며 그녀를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츠나가는 곧바로 오가타를 정서적으로 고립해버리면서 가족도 친구와도 연락을 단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로지 마츠가나만 믿어야 하고 다른 사람은 모두 오가타를 이용해 먹으려 하는 사람이라는 내용을 세뇌시켰습니다. 수없이 많은 테스트를 하고 잘하면 칭찬해주고 잘못하면 구타하며 감금하고 먹을 것을 주지 않았는데 그녀가 보는 앞에서 다른 여성과 관계하는 모습을 보여줘 잘못하면 내 남자를 다른 여자에게 빼앗길 수 있겠구나 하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심어주기도 했습니다. 길들여진 그녀는 이제 자신은 마츠나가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의미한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마츠나가는 제품도 없고 판매했던 소량의 상품도 고가의 가격 대비 품질이 낮아 허위 사업자로 신고를 받게 되었고, 이 신고 이외에 본 상품을 사용하면 십 년이 젊어진다는 허위 광고, 다단계 판매 행위의 사기 혐의, 피해자 항의 소송 제기, 투자금 갈취 등의 혐의로 채무 불이행에 거래 정지를 받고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결국 총 구천만 원의 부채를 안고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마츠나가의 아내는 자신에게 돌아올 피해를 예측하고 그와 이혼해버렸습니다. 지명수배가 떨어진 마츠나가는 정부가 나를 경계하고 있으니 도주해야 한다며 회사를 버리고 준코와 도망쳤습니다. 그는 숨어 지낼 만한 곳을 물색하던 중 후쿠오카현 기타큐슈의 한 아파트에 몰래 들어가 부모 몰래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도주하기 전 수차례 관계를 가지면서 그녀가 임신하자 너는 아이를 낳을 자격이 없으니 알아서 처리하라며 죄책감을 심어줘 아이를 낳지 못하게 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들어진 마츠나가는 그녀에게 가족을 이사한 집으로 들어오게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완벽하게 길들여졌다고 확신한 마츠나가는 그녀에게 명령해 부모가 정신병에 걸렸으니 그대로 방치해두면 위험하다며 그들을 보살펴줘야 하니 우리 집으로 전 가족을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준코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처음에는 딸의 부탁을 거절했으나 더 이상 딸의 부탁을 거절했다가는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 마츠가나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다 마츠나가는 처음 부모를 보는 순간 심리상담과 치료를 해줄 테니 간단한 실험에 동참해달라며 부탁했습니다. 의심이 많았던 아버지가 거절하자 곧바로 폭행과 고문으로 정신을 분열시켜버렸고 어머니는 옷을 벗겨 한참 동안 방에 가둬 수치심을 느끼게 한 후 복종하지 않으면 계속 이런 상황이 반복될 것이라며 협박했습니다. 얼마 후 심리치료를 해준다는 그의 말에 별 의심을 하지 않았던 부부는 실험에 빠져들면서 서로를 의심하고 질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수면 장애가 오면서 음식 섭취도 제대로 못해 정신이 몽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버지가 아들까지 의심하고 딸이 어머니를 의심할 정도로 사태는 심각해졌습니다. 마츠나가는 가족의 정신을 무력화시킨 후 조금씩 아주 조금씩 그들의 재산을 빼앗기 시작했는데, 우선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통장의 돈을 자식들이 빼앗아갈 것이라며 자극을 줘 그 돈을 마츠가나의 통장에 옮기게 하는가 하면 아내가 당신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노리고 다른 젊은 남자와 바람이나 죽이려 하면 그때는 늦을 것이다. 그러니 하루라도 빨리 내 앞으로 명의를 이전시키라며 부동산을 갈취했습니다. 그는 그뿐만 아니라 귀금속, 현금 등 마지막 남은 저금통의 돈까지 모두 빼앗아갔습니다.
그의 잔인함은 보험증서의 수익자를 자신 앞으로 바꾸어 놓는 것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가족이 사망하면 이제 모든 보험금은 자신이 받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가족이 가진 모든 통장과 신분증, 보험까지 갖게 된 그는 그들의 새로운 삶을 위해 준비하는 과정의 일부일 뿐이라며 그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수익자를 자신으로 돌려놓은 마츠가나는 본격적으로 가족을 살해하기로 계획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가장 먼저 오가타 준코의 아버지를 고도의 가족 간 심리를 이용해 스트레스를 준 후 폭행을 유도해 수면 부족과 반복된 구타로 외상성 쇼크사로 살해해버렸습니다. 그들은 마츠가나의 지시로 아버지의 시신을 분해하고 유기해 흔적을 찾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 뒤로 천구백구십칠 년 어머니를 목졸라 살해한 후 시신을 소각해버렸고 천구백구십칠 년 여동생 오기에리를 폭행해 살해했으며 그의 남편을 전기 고문과 감금 후 굶주림으로 영양실조를 만들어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오기리의 딸을 굶겨 영양실조로 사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뒤로 그녀의 조카를 살해했는데 당시 준코의 가족이 빼앗긴 돈은 부동산을 포함해 한화로 수백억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삼월 뼈만 남아 앙상한 십칠 세 여성이 경찰서를 찾아왔습니다. 리카라는 그녀는 수년 동안 감금되어 학대를 받고 있었다며 진술했는데 과학수사대를 불러 조사하던 경찰은 그녀 몸에 난 상처와 멍, 그리고 영양실조, 탈수 증상을 보고 누군가 이 여성을 학대했다는 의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기타큐슈 경찰은 별다른 수사를 진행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츠나가가 새롭게 감금한 회사 동료가 도주한 후 경찰에 신고하면서 사건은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그녀는 마츠나가가 일하던 직장의 평범한 동료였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 호감을 갖기 위해 지속적으로 접근한 그는 나만이 믿을 수 있는 남자며 나 아니고서는 너를 이해해줄 사람은 없어 라는 정신적으로 믿음을 줘 그녀를 외부로부터 단절시키는 데 성공했고 아이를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들어와 정신치료를 받으라며 집으로 들어오게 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때부터 마츠나가의 감금과 폭행은 이어지기 시작했고 자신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그녀는 탈출을 결심했습니다.
이천이 년 삼월 육일 마츠나가의 허락을 받고 잠시 외출에 성공한 그녀는 그 틈을 타 경찰서에 찾아가 감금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여성의 진술을 바탕으로 그녀가 감금되었었다는 아파트를 급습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감금과 폭행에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다수의 도구를 발견하고 마츠나가를 검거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이전에는 그저 단순한 한 소녀의 감금 폭행 사건으로 생각하고 현장에 출동했으나 아파트를 급습한 경찰은 그 내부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사기, 감금, 폭행 혐의로 지명수배가 내려진 사람이 아직도 검거가 되지 않은 것이 이상할 뿐만 아니라 그런 죄를 짓고도 어떻게 또다시 이런 범행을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었는지 의문이었습니다. 그가 처음 기타큐슈로 도망와 이 아파트를 계약했던 것도 의문이 많았습니다. 부동산 주인의 진술에 따르면 마츠나가는 자신을 소개하기를 조그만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러 사람이 묵을 수 있는 숙소를 찾고 있던 차에 잘 됐다며 계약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부동산 주인 입장에서는 부동산 버블 붕괴 사건 이후 아파트가 나가지 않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장기로 계약을 하자고 하니 그처럼 고마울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천오 년 구월 이십팔일 후쿠오카 지방법원은 살인 일곱 건, 감금 및 고문 사체유기, 손괴, 그리고 사기 및 폭력 등의 행위로 마츠나가 후토시에게 사형을 판결했습니다. 그리고 공범인 오기시노부에게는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마츠나가는 형이 집행되지 않아 아직 후쿠오카 구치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